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흥민 더 레이맨과 함께하는 나무위키 랜덤 읽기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역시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계셨죠? 네, 오늘의 나무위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야, 나무위키야, 오늘은 어떤 페이지를 보여줄 거니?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지역구 국회의원 분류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허허, 내용이 많이 없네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위키야, 나무위키야, 오늘은 어떤 페이지를 보여줄 거니? 다이너마이트 센세이션 크로스 비츠 시리즈의 수록곡. 오. 아, 게임이구나. 캡콤의 iOS 버전 크로스 바이 비츠와 AC 크로스 비츠 레볼루션의 초기 수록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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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군요. 리듬 게임이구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우리나라에 캔뮤직이라는 리듬 게임이 있었는데 온라인에서 그렇게 서비스하던 그런 플랫폼이 없어지고 나서 저는 리듬 게임 이제 안 하게 됐거든요. 되게 많구나 이런 게. 오, 새로운 걸 알게 됐네. 개요 읽었고, 다이너마이트 센세이션 곡명 다이너마이트 센세이션 번호 넘버 32, 아티스트 명의 나오키, BPM 150, 난이도 개편 전 10, 개편 전 개편 후. 그렇군요. 9 마스터 100% all flawless 영상.
사전 등록 이벤트에 등록한 후 발송된 이메일에 적힌 시리얼 코드를 입력하면 전 난이도 언락된 상태로 해금되는 곡. 이후 2014년 9월 13일부터 15일까지, 2015년 10월 10일부터 14일까지, 2016년 11월부터 14... 큰장 미션. 오, 오케이. 그럼 이걸 읽어봐야지. 크로스비츠. 크로스비츠. 시리즈가 모바일, 오리지널, 선라이즈 두 가지 버전이 있고요. 수록곡은 모바일, 아케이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크로스비츠 영문 공식 게임명 크로스비츠, 한국어 비공식 게임명 크로스비츠, 출시일자 2013년 12월 iOS, 서비스 종료일 2018년 6월 25일. 아, 끝났구나. iOS. 제작사 캡콤, 퍼블리셔 일본 자체 배급, 플랫폼 iOS, 장르 리듬게임, 소셜게임, 외부 링크들이 있고요. 개요. 캡콤에서 캡콤 첫 본격 음악게임을 내세워 개발한 리듬게임으로 2013년 12월 2일 iOS용으로 발매되었다. 국내에서는 크비 또는 크비츠로, 일본에서는 쿠로비로 줄여서 부르기도 한다. 아케이드 시리즈인 REW가 출시된 이후로 크로스비츠 레브 시리즈와의 구별을 위해 본작은 어플리비츠로 구별해서 부르기도 한다. 마스코트 캐릭터의 이름은 카나타. 프로듀서 나오키. 댄스 댄스 레볼루션, 비트매니아 이거 등 코나미의 리듬게임 시리즈 베마니 시리즈에서 작곡가이자 개발자로서 큰 영향을 끼쳤던 마에다 나오키가 엑스박스용 댄스 에볼루션의 실패 이후 2013년 코나미를 퇴사한 이후 캡콤에 입사하여 직접 프로듀스한 게임으로 화제를 모았다. 나오키는 이 게임을 개발하면서 기존의 것을 보다 적절하게 바꾸는 것이라는 뜻에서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주된 가치로 내걸었다고 한다. 2016년 9월 이후 프로듀서 일선에서 물러난 것으로 보인다. 다만 콜라보레이션이나 외주인력 컨택 등 물밑에서는 계속 활동하는 것으로 추정. 플레이 방법. 탭 두 개의 빛나는 화살표가 교차할 때 해당 부분을 터치, 보통 90도 직각 수렴이나 45도 직각 수렴의 형태로 내려오나 연출에 따라서 여러 각도로 화살표가 수렴하는 경우도 있다. 화살표가 연속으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 부분이 게임 특성상 의외로 초견시 놓이기 쉬운 부분이다. 초견시? 아, 지금 죄송합니다. 모니터가 갈 때가 돼서 그런지 팍팍 소리가 나네요.
아, 초견할 때, 아, 처음 볼 때 이 부분이 게임 특성상 의외로 초견 시 놓치기 쉬운 부분이다. Hold, 4개의 빛나는 화살표가 교차할 때 터치해서 화살표가 사라질 때까지 계속 눌러준다. Long note의 개념으로 터치 이후 도중에 손가락을 떼면 fail 판정으로 취급되며 끝까지 눌러주었을 경우 무조건 flawless 판정을 받는다. 맞죠? 이것도 찾아봐야 돼.
Flawless.
Flawless, 흠 하나 없는, 나무랄 데 없는 이란 뜻이네요. Flawless 판정을 받는다. 참고로 처음 터치했을 때 타이밍보다 조금 빨랐을 경우 슈퍼 판정이 나오기도 한다. Flick, tap 지점에 화살표 모양의 flick 아이콘이 나타나는데 터치 대신 화살표 방향대로 슬라이드, 일렬로 늘어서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는 쭉 그어주면 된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flick 따닥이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마주보는 방향은 그 반대와 달리 처리가 조금 난감하다. Tap에서 flick으로 바로 이어지는 경우 flick note 직전의 tap note에서 다음 flick note의 방향으로 그어줘도 flick까지 처리된다. Hold 끝에서 flick의 경우도 동일. 동시치기, 터치해야 할 지점에 동그랗게 표시가 나온다. Tap hold flick 모두 동시치기가 존재한다. 그렇군요. 판정에는 이제 flawless 스코어 100점, 슈퍼 50점, cool 10점, fast slow 0점이네요. Fast 2, slow 2가 있고 fail이 있네요. Flawless, super, cool, fast, slow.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콤보가 유지가 되고요. Fast 2, slow 2, 그리고 fail은 콤보가 중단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콤보라고 하면은 이제 계속 연달아서 눌러야 될 버튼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누를 때 이거 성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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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연속되는 거를 콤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flawless, super, cool, fast 1, slow 1은 이제 콤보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 판정이 뜨면은. 통상 게이지 증감 여부, 증가, 증가. 아, 모니터 이거 어떻게 해? Ultimate 게이지 증감량. 모바일 리듬 게임 중에서는 판정이 상당히 엄격한 것으로 유명하다. 설렁설렁 쳐도 퍼펙이 나는 다른 게임들과 달리 체보에 집중을 하지 않으면 판정 뽑기가 힘들 정도. 또한 일부 곡들에 한정해서 판정 타이밍 편차 의혹도 있다. 대부분의 곡들의 평균 판정 타이밍에 비해 차이가 난다고 느껴질 경우 여러 번 판정선을 조절하고 시도해보는 수밖에 없다. 스코어 이론치수는 노트 수 곱하기 100점이 되어서 각 곡 보면마다 최고 점수가 다르다.
랭크가 있고요. 랭크 S++는 cool 이상 판정 비율이 90에서 99에서 100%. 그리고 fast slow 이하 판정 비율이 0이어야지 S++ 랭크가 뜨고요. S 플러스는 cool 이상 판정 비율이 98% 이상, fast slow 이하 판정 비율 2% 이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난이도 체계. 난이도 책정 방식은 기타도라 구작처럼 100분위로 세분화하는 방식이다. 어플리비츠 기준으로 현존 최고 난이도 곡은 메갈로만 IA의 마스터 체보이다. 난이도가 93이라고 하네요. Ultimate mode. Flawless 판정을 제외한 모든 판정에서 에너지가 깎이며, 아, 에너지가 있구나. 100%의 상태로 시작해 중간에 0%가 되면 game over. Flawless 판정이 극히 소량만 회복하고, 아, 이거 완전 100% 요거 판정이 떠야지 에너지가 조금 회복이 되고, super cool 판정에서도 게이지가 감소한다. Cool 이하 판정부터는 게이지가 정말 팍팍 깎이기 때문에 한두 번만 발생해도 원래 게이지만큼 회복이 어려워지며 콤보가 끊기지 않고 진행 중임에도 폭사할 수도 있다. 심지어 full combo failed도 가능. 오, 이제 콤보는 이 fast slow까지가 이제 나와도 콤보가 유지되기 때문에, 하지만은 이 ultimate mode에서는 그 점수에서는 이제 점수가 게이지가 이제 에너지 게이지가 팍팍 깎여서 콤보가 다 이제 이뤄졌어도 실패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옵션을 사용하여 clear 시 후술할 랭크 포인트가 1.2배가 되며 잠금 게이지 획득량도 조금 늘어난다. Social 시스템, unlock change. 난이도 해금 시스템이다. 크로스비츠는 특이하게 곡을 획득했더라도 난이도별로 잠금 해제를 해줘야 통상 선택이 가능한 시스템이 있다. 오, 난이도별로 잠금 해제를 해줘야 되구나. 친구가 프로필에서 지정해둔 곡을 티켓과 링크 에너지를 소모하여 플레이할 수 있다. 한 친구의 것으로 계속 플레이한다면 소모되는 링크 에너지는 매판 증가한다. 날짜가 바뀌는 시간인 새벽 4시에 초기화되고 친구마다 횟수는 따로 적용된다. 같은 곡이라도 친구 A 것을 5회 플레이하더라도 친구 B 것을 플레이한다면 링크 에너지는 100부터 올라간다. 친구의 최종 접속 시간으로부터 24시간 동안만 등장하고 플레이할 때마다 해당 친구는 링크 에너지를 10씩 획득한다. 오.
채팅, 게임 내에서 로비 클라이언트를 이용한 채팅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 실질적인 크로스비츠의 커뮤니티 활동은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친구 신청이나 미션을 위한 곡 쉐어를 원한다면 이곳을 이용하면 된다. 다만 유저들이 절대 다수가 일본인이기 때문에 일본어는 필수. 메신저 스티커 이미지도 보낼 수 있는데 SD로 표현된 카나타의 여러가지 모습이 있다. 그렇군요. 저 리듬 게임 참 좋아했는데 제가 이제 한창 게임 많이 할 그런 시기, 그런 나이에는 그 캔뮤직이란 게 있었어요. 캔뮤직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캔뮤직. 대한민국의 한슬소프트에서 개발한 온라인 리듬 게임이란 이런 게임이 있었어요. 이 캔 안에서 이렇게 치는 거에서 캔뮤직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엄청 귀엽고 노래들도 되게 그렇게 오덕스러운 노래들이 많아가지고 하는 재미가 좀 많았거든요. 쏠쏠했거든요. 한슬소프트는 2000년 미디 음원을 분석하여 자동으로 리듬 게임용 악보를 제작하는 VOS 시스템을 개발하였는데 이를 온라인화하여 사용자 간의 대전을 지원하도록 만든 것이 캔뮤직이다. 오! 미디 음원을 분석해서 자동으로 리듬 게임용 악보를 제작하는 보스 시스템이라는 게 있었구나. 2002년 한 게임에서 베타 테스트를 개시하였으나 2003년 한슬소프트 자체적으로 독립하여 뮤직앤플레이라는 전용 사이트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였다. 이게 엄청 재밌었어요. 이게 초창기인가? 그래, 나중에 보스홀이라고 바뀌었던 것 같아. 아, 도산으로 인해 운영이 종료되었다. 시대에 뒤떨어진 캔뮤직은 유저들의 외면을 받았고 결국 2014년 문을 닫았다. 보스의 시스템을 이어받아 미디를 사용해 자유롭게 악보를 제작하고 이를 유저들에게 평가받아 좋은 평가를 받으면 게임에 수록되는 시스템이 있었다. 이 시스템을 통해 게임 내에서 즐길 수 있는 곡은 2005년 시점에서 7천여 곡에 달했다. 그러나 자작곡은 거의 없었고 대부분이 가요나 게임, 만화, 영화 주제가를 미디화한 것들이라 근본적으로 저작권 문제가 컸다. 그렇구나. 맞아. 이런 게임이나 만화, 영화 주제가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런 문제도 있었겠네요. 운영자가 운영을 거의 방치하다시피 하여 노트 평가단의 지나치게 일반적이지 않은 시각으로 인해 새로 시작하려는 게이머들이 진입 장벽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그 패션보스 말고도 초혼캔으로 부활하여 그 명맥을 이어가는 듯 싶었으나 초혼캔도 결국 문을 닫음으로써 캔뮤직의 대가 끊겼다. 재밌었는데 아쉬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크로스비츠란 리듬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덩달아 캔뮤직, 우리나라에서 이제 온라인 리듬 게임으로 활약했던 캔뮤직에 대해서 한번 짧게나마 읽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또 새로운 것들을 좀 알게 되어서 또 재밌는 그런 시간이 되었고요. 제가 조만간 크로스비츠 하는 영상 같이 첨부해서 영상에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